네, 안녕하세요. 잼카입니다. 오늘 리뷰할 것은 이제 제트비 핸들 커버를 리뷰해 볼 건데요. 지금 이 자동차 모델은 쏘렌토 하이브리드, 이제 실내 색상은 그레이 네이비예요. 그래서 핸들 커버는 안에 보면은 포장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선물 용도로도 되게 좋은 것 같고, 그다음에 핸들 커버는 남색으로 샀습니다. 남색으로 이게 천연가죽 제품이더라고요. 되게 만지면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. 제가 일단 이 핸들 커버를 사게 된 이유는 일단 기존에 여기 이염 방지도 있는데 여기가 좀 기아가 핸들이 얇더라고요. 그래서 그립감 때문에 산, 사게 됐습니다. 착용하는 방법은 위쪽부터 끼워줍니다. 일단 안에 여기 스펀지 안에 여기 스티로폼을 빼주시고요. 위쪽부터 끼워줍니다. 어, 조금 힘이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두 명이서 할 때는 한 명이 위에 잡아주면 더 좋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모든 쪽이 위아래가 균형이 맞도록 찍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 스티치 부분을 제가 못 봤네요. 이걸 다시 가운데로 한번 맞춰 볼게요. 이 부분을 가운데에 맞춰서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잼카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